할렐루야. 연휴 마지막 날 1월 30일 새벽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 말씀 이상우 목사님께서 마태복음 11장 28에서 30절까지 말씀으로 전해주셨는데, 제가 제목은 예수님의 별명은 함께입니다 라고 지어봤습니다. <laughs> 예수님의 별명이 함께입니다. 자, 봅시다. 자, 본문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 가면, 예수님께 오면 뭐가 바뀔까요? 자, 첫째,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28절에 말씀하고 계시지요. 자, 이때에 짐진 자들인데 이 진 짐은 잠깐 순간적으로 진 것이 아니라 인생의 삶에서 계속 진다는 것입니다. 피곤하겠죠. 그러나 그 당시에 짐은 어떤 짐이 있을까요? 그 당시에는 로마 식민지 시대이기 때문에 뭐 세금이나 노역이라든가 이런 짐도 있을 것이고, 또 다른 게 뭐냐면 율법, 변질된 율법에 한 무거운 짐도 그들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들의 짐을 들어주신다고, 놓게 하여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두 번째는 나의 멍에를 메고 배우라고 29절에 말씀하십니다. 자, 멍에를, 이 소의 멍에를 같이 지듯이 멍에를 매면 마음과 육체적 쉼이 얻어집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따라 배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같이 멍에를 이렇게 지고 가니까 좀 덜 아프기도 하고, 하지만 그 가는 방향으로 계속 가니까 보고 배운다는 것이죠. 멍에는 여기서 말씀 가르침이며 예수님이 함께 하시며 가르쳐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완전해진 말씀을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별명이 바로 함께입니다. 결단코 우리를 혼자 두지 않으십니다. 완전하고 온전한 쉼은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가능함을 알고 그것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라는 것이 오늘 이상우 목사님께서 전해주신 말씀입니다. 사실 이 본문의 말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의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하시니라. 제가 사실 기도를 드릴 때 이런 기도를 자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멍에를 같이 매주신다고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주님께서 함께 매주시기 때문에 그게 제가 어깨만 살짝 얹고 살짝 얹고 그렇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했는데, 오늘의 이상우 목사님 말씀을 드리면서 이 멍에를 메고 같은 방향으로 계속 간다는 것은 예수님을 보고 배운다는 이게 제가 마음이 팍 묻었습니다. 타산지석이라는 말이 있죠. 다른 산의 타산, 그 돌을 보고 배우고 느낀다는 것인데, 임마누엘 하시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과 함께 이렇게 멍에를 메고 같이 걸어가면서 배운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좋은 가정교사가 되는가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동안 주님을 메고 편안한 또 편안함만을 제가 찾고나 있지 않았는지, 이제는 내가 그게 편안함만 살랑살랑 붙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배운 대로 작은 예수가 아닌 예수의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기쁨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연휴 마지막 날입니다. 이 마지막 날에 또 여러 가지 사고라든가 아픈 소식들이 있지만 세상은 분명히 더 요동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결코 결코 요동하지 아니하리로다 는 그 말씀이 더욱더 내 마음을 울리고 힘을 주는 하루입니다. 제1아로비 그리고 경이로운 왕족들 함께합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시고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축복을 부어주시는 그 기업에 우리가 함께합니다. 왜? 재림하실 주님의 그 길을 예비하기 위하여 쓰임받기 위하여 갑니다. 자, 우리의 정요셉, 정선 장로님, 이요셉, 이상배 안수집사, 김요셉, 김종달 안수집사, 그리고 오리지널 송요셉, 요셉이부터 이 SDG 안요셉까지. SDG가 Soli Deo Gloria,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이라는 뜻은 아시죠? 우리 5명의 요셉들 그 이름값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샬롬, 사랑하고 축복합니다.